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용인 시정뉴스입니다. 더위를 피해 산으로 바다로 떠나는 분들 많을 텐데요. 사고 없이 안전하게 즐거운 여름 보내시기 바랍니다. 먼저 주요 뉴스입니다. 이천구 용인시 영어캠프가 관내 초중학생 이백 명이 참가한 가운데 개최됐습니다. 농업진흥지역으로 묶여 개발이 제한되어 온 동부권 토지 일부에 대한 규제가 해제됐습니다. 올 하반기 우리 시의 건축 심의 절차가 빠르고 편리하게 바뀝니다. 처인구 교통 불편 지역의 공영버스가 늘어납니다. 세 개 노선이 신설되고 한 개 노선은 배차 간격이 대폭 줄어듭니다. 연일 계속되는 무더위로 해충의 밀도가 급격히 늘자 시가 특별 방역에 나섰습니다. 더위를 피하고 스트레스를 해소할 가까운 자연 휴양지 용인시 청소년 수련원을 소개합니다. 용인시가 여름방학을 맞아 아이들 영어 실력 키우기에 나섰습니다. 한국외국어대학교와 손을 잡고 추진하는 이천구 용인시 영어 캠프. 올해에는 이백 명의 학생들이 참가했습니다. 국제화 시대 영어 능력 향상과 사교육비 절감을 위해 실시하는 이천구 용인시 영어 캠프. 지난 이십칠일 초등학교 오 학년부터 중학교 이 학년까지 이백 명의 학생들이 모인 가운데 캠프가 열리는 한국외국어대학교 국제사회교육원에서 입소식을 가졌습니다. 이날 입소식에는 서정석 시장을 비롯해 심노진 시의회 의장과 한규숙 용인교육장, 김규진 한국외대 부총장, 시의원과 학부모들이 함께하며 학생들을 격려했습니다. 십이 박 십삼 일간 진행되는 영어 캠프는 한국외대에서 프로그램을 맡아 운영하며 학생들의 눈높이에 맞춘 다양한 교육과정으로 학부모와 학생들의 호응이 높습니다. 캠프 기간 학생들은 원어민 교사 주도로 영어 글쓰기와 말하기, 주제별 수업 등을 체계적으로 학습하고 활동 수업을 통해 영어권 문화에 친숙해지는 시간도 가집니다. 한편 이번 캠프에는 비용 전액을 시에서 지원받은 저소득층 자녀 마흔 명도 함께했습니다. 농업진흥지역으로 묶여 개발이 제한됐던 동부권 토지 일부에 대한 규제가 풀렸습니다. 동부권 도시개발이 속도를 낼 전망입니다. 대상 지역은 처인구 포곡읍과 모현면 등의 주거지역 내 오 점 삼 헥타르와 이동면 송전리 일대 도시개발사업구역 내 십오 점 일 헥타르로 모두 이십 점 사 헥타르가 해제됐습니다. 이에 따라 이동면 송전리 일대 공동주택 건설을 위한 각종 도시개발이 탄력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정부의 농업진흥지역 보완 및 정비 조치에 따라 우리 시는 지난 이천칠 년부터 지금까지 모두 천사백십오 점 팔 헥타르의 농업진흥지역이 해제됐습니다. 이 지역에는 이전까지 도로와 철도, 농업용 시설 등 제한적 시설만 들어설 수 있었으나 해제 후 공장과 물류창고, 교육, 의료시설 등이 다양하게 입지하는 등 계획적인 토지 이용이 가능해져 도시 균형 발전을 앞당기고 있습니다. 올 하반기부터 우리 시의 건축심의 절차가 보다 편리하게 바뀝니다. 처리 시간과 비용이 크게 줄어 시민들의 만족도가 매우 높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삼백 세대 이상 공동주택과 십육 층 이상 건축물, 미관지구 내 건축물 등을 심의하는 건축위원회 운영 절차가 올 하반기에 바뀝니다. 이를 통해 앞으로 건축심의 서류 제출은 온라인으로 하고 건축 설계자가 직접 설계 의도를 설명할 기회도 가집니다. 또 미관지구 내 건축물에 대해선 구조, 색채 등에 대한 기준을 정해 심의의 일관성을 높이며 소규모 건축물 심의는 소운영회에서 처리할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 그간 개별적으로 진행해온 건축심의와 교통영향평가 심의를 통합하는 등 행정 편의를 높여온 우리 시는 앞으로도 복잡한 건축 관련 행정을 시민의 눈높이에 맞춰 합리적으로 개선해 나갈 방침입니다. 시가 처인구 교통 불편 지역에 공영버스 넉 대를 추가 투입합니다. 교통 편의 증진을 위해 지역 주민들의 의견을 적극 반영했습니다. 지난 삼월 지간선 체계를 직선화하고 운행시간과 횟수를 늘리기 위해 일곱 대의 공영버스를 투입한 데 이어 시가 여전히 교통 불편이 큰 지역에 대해 모니터링과 주민 의견 수렴을 거쳐 추가로 넉 대의 버스를 투입합니다. 이에 따라 용인터미널을 기점으로 운행하는 세 개 노선이 신설되고 기존 두 대의 공영버스가 운행하던 팔십팔 번 노선은 버스 수가 한 대 늘어 배차 간격이 기존 한 시간에서 삼십오 분으로 크게 줄어듭니다. 신설 노선은 영진 골프장을 지나 이동면 서리 상반으로 가는 십삼 번, 내계일과 외계일을 지나 모현면 사무소로 가는 십사 번, 양지면 한터 태화국제학교로 가는 구십팔 번이며 지난 일 일부터 운행을 시작했습니다.
옛날에는 지부락에서 면사무소 가려면은 한 삼십 분 이상 걸리던 거를 지금 지부락에 버스가 들어온다니 정말로 편해졌습니다. 부락민들이 엄청 편해졌습니다.
신설된 노선들은 모두 마을 순환형으로 운행돼 주민자치센터와 보건소, 학교를 오가는 길이 한결 편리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장마가 끝나고 본격적인 무더위가 이어지자 해충도 급격히 증가하고 있는데요. 시가 해충 퇴치를 위해서 특별 방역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매년 높아지고 있는 기온과 함께 장마 후 본격적인 무더위가 지속되면서 시민 건강을 위협하는 위생해충의 밀도가 급격히 늘자 시가 특별 방역에 나섰습니다. 지난달부터 주거 밀집 지역과 위생 취약지를 중심으로 일몰 후와 일출 전 두 시간 이상 연막 소독 등을 읍면동 단위로 강도 높게 실시하고 있습니다. 시는 구월까지 광범위한 지역을 세분화해 집중 소독을 실시함으로써 소독 효과를 극대화하고 해충의 밀도를 줄여 시민 건강을 위한 쾌적한 위생 환경을 조성할 방침입니다. 요즘 한창 휴가철인데요. 더위를 피하고 그간의 스트레스를 해소할 휴가지 어디로 정하셨습니까? 아직 못 정하셨다면 가까운 용인시 청소년 수련원 어떨까요? 문진희 리포터가 먼저 다녀왔습니다.
용인시 양지면 평창리에 위치한 용인시 청소년 수련원은 아름다운 자연 환경과 더불어 여름이면 온 가족이 함께할 수 있는 물놀이 공간으로 변신을 하는데요. 이른 아침부터 입장을 기다리는 시민들의 모습을 쉽게 볼 수 있었습니다.
경제적 부담과 또 장거리 여행의 피곤함이 없는 이곳 용인시 청소년 수련원에서 이미 이렇게 많은 분들이 행복하고 시원한 여름을 만끽하고 계시는데요. 그 즐거운 모습을 직접 만나봤습니다.
본격적인 물놀이에 앞서 준비 운동을 하며 설렘으로 가득 찬 아이들의 모습이 보이시나요? 물에 들어가자마자 시원한 물의 매력에 푹 빠진 아이들. 첨벙첨벙 물장구도 치고 수영 솜씨도 뽐내며 즐거운 한때를 보냅니다. 이런 아이들의 모습에 부모님들 얼굴에도 자연스레 미소가 번지는데요.
어, 여기 집에서도 가깝고요. 그리고 산속이라 시원하고 아이들이랑 놀기 편해서 자주 이용하고 있습니다.
수영으로 몸을 풀었다면 이번엔 짜릿한 시원함을 즐길 차례. 혹시 물썰매라고 들어보셨나요? 아이는 물론 어른들도 한번 타면 그 매력에 푹 빠진다고 합니다. 무더운 여름, 즐거운 마음 하나면 되는 용인시 청소년 수련원에서 시원하게 마무리하시는 건 어떨까요?
다음은 간추린 소식입니다. 지난 삼십일 일 서정석 시장을 비롯해 국과장급 공무원들이 주민 대표들과 함께 수지구 동천동 일원을 현장 점검했습니다. 점검단은 신규 대단위 아파트 단지 인근 도로와 하천 등을 살피며 주민 의견을 듣고 안전하고 쾌적한 환경 조성에 차질이 없도록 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기흥 용인 간 도시고속화도로의 우선 협상 대상자가 선정됐습니다. 기흥 용인 간 도로는 구 기흥 아이씨 접속부에서 국도 사십이 호선 동백 진입도로를 잇는 왕복 사 차로로 이천십사 년 개통될 예정입니다. 도로가 개통되면 기흥 아이씨 부근에서 처인구 삼가동까지 이동시간이 약 십오 분가량 단축될 것으로 보이며 시가지 순환 도로망이 구축돼 교통 편의가 크게 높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난 이십칠일 용인중앙시장 상인대학이 첫 졸업식을 가졌습니다. 이 자리에는 명예학장을 맡은 서정석 시장을 비롯해 중소기업청 시장경영지원센터장과 전국 상인협회장 등이 참석해 축하의 뜻을 전했습니다. 졸업생들은 지난 오월부터 상인대학에서 변화하는 유통환경에 대처할 수 있는 실무교육을 받아왔습니다. 수지구 성복동 주민센터가 삼 일 새 청사에서 업무를 시작합니다. 지하 일 층, 지상 삼 층 규모로 지어진 새 청사에는 통합 민원 창구를 비롯해 전산 교육장, 체력 단련실, 예절실 등이 마련됐습니다. 오는 시월에는 성복동 주민자치센터를 개설하고 노래교실과 생활영어 등 교육문화 프로그램을 운영해 주민들의 문화 욕구를 충족시킬 계획입니다. 제백사십이 회 용인시의회 임시회가 지난 이십팔 일부터 삼십일 일까지 열렸습니다. 이번 임시회에서는 이천구 년도 제이 회 일반 및 기타 특별회계 추가경정 예산안을 심의했습니다. 서민경제 안정대책의 일환으로 팔월부터 세 자녀 이상 가구의 전기요금이 이십 퍼센트 할인됩니다. 해당 가구는 방문, 전화, 인터넷을 통해 한국전력공사로 신청하시면 신청한 달부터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공지사항입니다. 다문화 가족지원센터에서 결혼 이민자를 대상으로 한국어 교실을 운영합니다. 교육기간은 팔월부터 십일월까지이며 말하기, 읽기, 쓰기와 한국생활 적응에 관한 내용을 교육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용인시 다문화 가족지원센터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팔월 십사일 여성회관에서는 가무악극 푸른 하늘 은하수가 공연됩니다. 한민족 고유의 춤과 노래, 음악이 어우러지는 가무악극 푸른 하늘 은하수, 여러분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다음은 취업정보입니다. 진정한 행복은 지금 지니고 있는 것, 지금 하는 일, 지금 함께하는 사람들에 깃들어 있다고 합니다. 행복한 한 주 보내십시오. 고맙습니다.